형 박재범 닮았는지 좀 물어봐봐. 사람들한테 한번.
저기 죄송한데 뭐 하나만 여쭤보려고 하는데 혹시 가수 박재범 아세요? 아세요? 아, 제가 그 닮았단 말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. 아, 그냥 애매하게 닮았죠, 애매하게.
진짜 닮았어요?
살짝 닮았어요?
살짝 닮았어요?
거봐, 내 말이 맞지? 네, 감사합니다. 죄송합니다.
<laughs> 살짝 닮았대.
아, 쪽팔린다, 쪽팔려. 봐봐, 바로 박재범 아세요 하니까 바로 이러잖아.
왜 얼굴 빨개졌어 근데?
창피하다.
<laughs> 얼굴.
자, 우리 학교 소개할게.
어,
야, 때맞춤 공연하네, 우리 후배들.
어,
때맞춤 지금 공연하고 있어.
어,
5시부터 7시까지 행사한다 했었거든.
아, 행사 일정도 알고 있구나.
새끼들 밥은 제대로 먹고 하려나?
<laughs> 밥식경사. 오, 여긴 기숙사인가요?
어디?
요 위에?
여기?
예.
여기가 기숙사고 저기가 국문관, 여기가 홍대관,
예. 오, 홍대관?
그 옆에가 성대관.
<laughs> 송대관. 아, 송대관도 있군요.
아이, 그럼.
아,
학교가 커가지고 평소에 이제 빔 타고 다녔었어.
빔?
10년 전에.
뭘 타고 다녀요?
빔, 이거 앞에 있는 거.
빔? 10년 전에?
여기가 거기야, 와우관.
와우관. 어.
안녕하세요. 여기가 와우관이고, 여기가 제일공학관.
<laughs>
저기가 학생식당인데 지금 폐쇄했네, 코로나라서. 아이고.
다 써 있는데요?
맛있는 거 사줄라 했는데 아쉽다.
다 써 있는데?
자, 일단 와우관 한번 들어가 볼까?
와우관. 이게 뭐 하는 데입니까? 와우관?
네?
그게 와우관이구나.
와, 태수 이번에 올라갔네.
태수? 누굽니까?
응? 김태수 몰라?
저는 모르는데.
그 김태수 아들이 있어. 올라가 보자.
막 던지는구나.
아, 여기 한번 가보자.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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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진짜 열심히 했는데, 여기가 세미나실에서 형이 이제 애들 강의도 뭐 많이 하고.
다 써있네, 세미나실.
야, 옛날 기억난다. 사포질 존나 했는데 진짜. 옛날 기억난다. 진짜 옛날에 10년 전에는 계단도 이렇게 두 개씩 이렇게 해줬어.
<laughs> 다시 한번 보여줄래요?
두 개씩 이렇게.
어떻게?
야, 밥 먹으러 가자! 여기가 거기 제1공학관이거든?
제1공학관.
여기 소개 좀 시켜주려고.
오.
나가자. 오늘 아니 그게 아니라 오늘
아니, 손으로 문을 열려고 하네요?
일요일이잖아. 일요일. 여기가 자판기가 있는데 커피 존나 시원해. 괜찮아 지금.
아니, 방금 삐비비비 했는데 문에서?
아니 아니야.
저 보안 오는 거 아닙니까? 경찰 아저씨들?
아, 나 카드를 두고 왔어.
카드? 아, 뭐 볼 게 없는데 학교에.
일단 학교 소개는 내가 대충 다 끝냈고 일단 저기 다시 나가자.
응. 아, 저쪽으로? 아, 이제
뭐 이제 우리 학교에 대해서 대충 알겠지?
대충 알겠네. 안 다닌 것 같지만 알겠네. 여기 어디, 지금 여기 어디 가는 거야?
지금이 무슨 시즌이야? 너가 생각했을 때.
시즌? 지금 봄 시즌.
야구 시즌이잖아, 야구 시즌.
아, 야구 시즌.
형도 야구 존나 잘했어.
야구를 잘했다고? <laughs>
야구 존나 잘했어.
야구 잘했구나.
아이, 그럼. 국밥이지.
그래서 지금 야구장 가는 건가?
보여주려고 내 실력을.
야구장 여기 어디 있어?
저기 앞에 있어, 야구.
와, 요즘에는 카드도 되네. <laughs> 뭐야?
자, 보여줘?
한번 보여주세요. 뭐야? 번트? 번트를 한다고? 헤, 하나도 못 치네. 오, 파울, 파울. 지금 겁먹은 것 같은데, 제이백. 제이백 야구 잘했다면서요. 예?
존나.
스스로 데드볼? 어우, 재밌게 놀았다. 이 홍대 살면 이게 참 좋아. 뭐야. 제이백.
왼손은 거들 뿐.
이제 어디 갑니까, 이제?
이제
담배 하나 피세요?
담배 하나 피자.
뭐라고요?
담배 한 대 피자.
피자? 뭐 유행어인가, 그거? 담배 하나 피자!
담배 한 대 피자.
담배 한 대 피자! 한다고?
안녕하세요. 예, 수고 많으십니다.
뭐야?
나는 홍대 보안관이라서 다 얘기해야 돼.
아, 홍대 보안관. <laughs> <laughs> 아니, 갑자기 여기 왜 앉아가지고.
너 헌팅 안 해?
헌팅?
헌팅 안 할 거야? 옆에 봐봐.
지금 대낮에?
아니, 당연하지. 지금 줄 기다리고 계시잖아.
아, 지금 여기 문 닫았는데?
헌팅 안 해? 나왔어? 그러면 헌팅 나중에 하고 일단 가자. 여기가 이제 클럽이랑
클럽.
클럽들이랑 여기가 이제 삼거리 주차 MB. 여기가 이제 주말에는 엄청 핫해. 주말에.
아, 여기가 그 MB구나. 그 유명한 MB.
여기 지금은 대낮이라 이렇게 사람들이 없는데 밤 되잖아. 난리 나 그냥.
밤 되면? 뭐 하는 거야, 여기? 아, 춤추는 거야?
아, 춤추는 게 아니라 엄청 핫해.
어. 여기 핫하다고? 아니, 제이페, 여기 이제 홍대 근처에 뭐 한강이 있나? 한강이 있지 않나?
아, 안 그래도 여기 근처에 그 망원지구라고 있어.
망원지구?
망원지구. 거기 한강 있는데 다음 주에 내가 너랑 갈 생각이야.
응. 아, 지금 가면 안 되고? 지금 가는 걸로.
지금 가자.
그래? 지금 가?
Let's go!
Let's go! 지금 가?